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문화방송.
미인이셔요 지금.
어, 그러니까 뷰티 쪽 이런 거 하고 계시나?
예. 약간 지금 예.
어, 뭔가 손재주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메이크업 쪽으로 보겠습니다. 예. 메이크업 엄청 잘하셨는데? 예.
메이크업 덜 했는데요.
저는 메이크업 쪽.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백하림입니다.
오, 백씨예요? 어, 저 백씨예요.
백하림?
반갑습니다.
하자가 무슨 하자를 쓰세요?
수, 수원 백, 예.
아, 다 수원 백이에요, 백씨는.
수원 백씨.
아니, 하자가 무슨 하자를 쓰세요?
원래 한자가 없어가지고.
아, 하림.
네. 네.
아,
하림이 무슨 뜻이에요?
그
하림 통닭 치킨?
야.
일 등 닭고기
네.
하림이라는 이름을 쓰게 되면 아트 쪽, 어, 저,
네.
아, 그죠, 그죠.
그래서 아트라든가 저 연예계나 이런 쪽으로 나간다면 기가 막힐 것 같다.
오.
그런다면
어,
뭔가 막 눈이 흔들리는 것 같아요.
미용 쪽이 아닐까.
네.
패션 쪽?
패션.
패션, 그래요, 맞아.
어.
옷, 옷과 관련된 사업을 하실 수도 있고.
뭔가 저는 손으로 뭔가 만드는
음.
어.
작업을 하는,
오, 오, 예.
액세서리 있다.
어?
이게 막 액세서리 같은 거.
그 일을 하고 계실 것 같아.
아.
네, 저는 미용업을 하고 있어요.
오?
오.
어, 미용이에요?
<laughs> 네.
어떻게? <laughs>
미용 어떻게
해야지.
오!
헤어, 헤어 쪽.
아, 헤어 쪽.
아, 머리를 막 이렇게 하고 오셔야지 저희가 알아맞히죠.
그럴 것 같아. 아니, 저 머리를 그렇게 안 하지.
저 머리를 못
원래 저, 저 주인 제 머리 못하는
본인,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성함하고 직업하고는 잘 맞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아, 잘 맞습니다.
어.
그쪽으로 상당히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오.
어.
본인도 만족하세요? 일에는?
네, 만족을 하고 있어요.
네, 만족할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시작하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제가 중학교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한 칠, 팔 년 정도 됐어요.
아. 일찍 했구나.
처음에 이제 몇 달은 직원을 쓰고 했다가 지금은 이제 혼자 하고 있어요.
음. 음. 왜요?
심적으로 힘들어가지고.
아,
<laughs>
인건비도 좀
인건비
네.
절감하고.
때문에.
아니, 근데 요즘은 직원 부리기가 너무 힘들대요. 장사하는데 제일 힘든 게 직원 쓰기, 직원 관리 제일 힘들대요.
직원을 어마어마하게 써보신 분께서.
그니까.
일단은 여기서 성공을 할 수 있는 컨셉을 잡으려면 내 생각으로는 그래요.
네. 네.
뭐냐면은 미용실 하시니까 나, 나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이면 동생같이, 친동생같이, 나보다 나이가 많으면 언니같이 이렇게 스스럼없이 대해준다면 여기를 안방화해라.
네. 아. 아.
음.
아.
안방화한다면 사람들이 스스럼없이 들어다니면서 나한테 이익을 창출해 줄 것이다.
음.
하림 씨 같은 경우는 뭐냐면 좀 비밀이 많아요.
그래요?
낯가리실 것 같아, 좀.
낯가리, 낯가립니까?
이게 나를 감출라는 것이 많다고. 나를 감출라는 것이.
어,
이게 그래, 그래서는 사업의 성공이 어려워. 특히 미용실 오픈을 시켜버려.
아.
내가 누구라는 것을 보여버려.
본인의 성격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기가 느끼기에.
스스럼 없이 잘 지내긴 하는데
네.
꿍하고 감춰놓지.
처음에는 좀 숨기긴 해요.
음.
아.
처음에는. 근데 한번 정이 가면 아예 다 오픈을 해버리는 성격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빨리 해버려야 해.
어,
아, 빨리.
아예 처음부터.
<laughs>
처음부터.
뭐 통장 잔고까지 막 오픈하고.
제일 힘든 시기.
예약제로 하시는 거죠?
네, 아무래도 혼자 하다 보니까 우선 예약제로 하고 오시는 분으로 받고 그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혼자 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 소통하고 더 친절하게 혹은 더 언니 동생처럼 이렇게 해서 꾸준히, 그러니까 하루에 내가, 저는 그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내가 오늘 하루에 어느 정도 매출하면 행복할까를
음,
아.
거꾸로 한번 좀 생각해보고, 예를 들어 한 다섯 명만 난 손님이 와도 너무 좋아.
음. 음.
이렇게 이런 어느 정도 이렇게 스스로 좀 이렇게 틀을 좀 정해 보시면 어떨까.
네.
자리가 좀 애매해가지고 이게 이 자리에서 계속 혹시 유지를 해도 괜찮을까 그게 궁금해요.
네. 아. 일단 예약하죠. <laughs> 자리가.
얘가 찰라면은 한 일 년 정도 더 있어야 돼요.
음.
음,
그러고 나서 이제 활성화되기 시작하면 한, 그 이후로 이 년. 그러면 삼 년 정도, 최소한 삼 년 정도.
음,
그 정도만 본다면은 여기 상주 인구들이 지금 현재 점점 늘어날 거예요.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을 들어가려면 당연히 월세를 많이 줘야 되니까 훨씬 더 부담스럽고 또 경쟁도 많고, 그럼 결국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특성들을 잘 살리고 알려서 꾸준하게 이제 단골들을 모셔가는 거.
음.
그러니까 결국은 재방문을 하는 고객이 얼마나 되느냐가 내가 앞으로 이 사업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을지 모를지를 판단하는 깃대가 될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음.
아.
우리 대표님이 꾸준하게 고객 관리를 하시면서 어떤 손님이 한 달에 얼마나 왔는지를 계속 관리해 보시면 손님들이 떨어지고 가는지 실제로 늘어나고 있는지 아마 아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 어떻게든지 이 사람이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재방문율을 높이는 게 내 사업의 성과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방안. 그래서 뭐 쿠폰도 하고 뭘 하지만 조금 더 적극적으로 그런 방안들을 좀 이렇게
음.
다행히도 미용은 다른 가게하고 상관없이 그 자리 탓을 안 해요. 그러니까 말씀이 맞아요.
어.
요즘 차를 다 타고 다니고 본인이 다니는 스타일의 샵이 다 있으니까 예를 들어 여기서 하다가 딴 데로 옮겨도 그 손님들이 그대로 따라갈 수 있게끔 만들어놔야 돼요. 그러니까 머리를 하고 갔어도 미용실을 잊지 않게, 예를 들면 뭐 문자 서비스라든지 계속 안 잊게 해야 돼.
음.
딴 집에 안 가게끔 <laughs> 나를 기억할 수 있게끔 그 고객 관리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음. 음. 예.
그러면은
혹시 고객들을 이렇게 재방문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지금 해보셨어요?
어, 네.
뭘 해봤나요?
알고 계시죠? 쿠폰?
아, 근데 다 오세요. 제 방문.
아, 다, 어, 자신감 있네요.
네. <laughs>
<laughs> 다 오신다고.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진짜 고객이라고 생각 안 하고 가족처럼 다 지내면은 예, 계속 찾아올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어느 정도 저기 답이 나왔네요. 한 이, 삼 년 정도만 조금 버텨주면 그러면 자리에 상관이 없이 우리 백하림 대표의 그 실력과 얼, 얼굴을 보고 오겠네요.
예. 그죠.
예, 실력과 얼굴을 보고.
예, 내가 최고의 실력을 가졌어도 손님들이 안 오면 소용없어요.
아.
우리 광주 전남에서는 내 실력을 따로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내 사무실에는 손님이 별로 없어요.
맞습니다.
직접 오게 만들려면 내 집같이 진짜 편안한 마음을 갖고 올 수 있게끔 그냥 꼭 머리를 하러 오지 않더라도 언니 나 머리 좀 얼른 좀 봐줘봐.
음. 음.
앉아 앉아 앉아. 얼른 그러고 얼른 봐주고 돈 얼마 그냥 가.
아.
뭔 돈 그건 괜찮아요. 다음에 와.
너무 옛날 시대 이야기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직원을 쓰는 게 좋을지.
그 사업 성공에 두 가지 요소가 있다라고 만약에 한다면, 하나는 이제 좋은 시장을 만나야 돼요. 무슨 뭐 광주 시장님 이런 시장 말고, 네, 시장을 만나야 되고 찾아야 되고, 그 다음은 좋은 팀이 있어요.
<laughs> 음. 아, 좋은 팀.
혼자서 할 수 있는 건 정말 한계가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일 인, 일 인으로 이렇게 미용실을 하지만 조금만 자신이 있으면 사람을 써서 같이 해, 한다면, 그러면 두 명이 되면 일을 여섯 사람 몫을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근데 혼자서는 정말 할 수 있는 서비스가 완전히 한정되기
음.
그죠.
때문에
음.
아.
결국 내가 사업을 한다는 거는, 아, 이런 지금처럼 미용실을 내가 이렇게 운영을 한다면 이제 육 개월 해보셨으니까 어느 정도의 매출이 가능하겠다, 조금 더 바뀌면 어떤 상황이 되겠다 해서 이런 가능성이 보인다면 조금 더 그런 투자는 필요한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근데 아직 그 확신이 안 들었을 때는 기다려야 돼요.
음.
그 확신을 스스로 가질 수 있을 때까지.
음.
예.
어, 판단은 이제 백 대표님이 하셔야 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도 이제 뭐 장민 씨도 그렇지만 방송을 많이 하거든요.
저는 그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 스타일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거는 스타일이 내 마음에 들면 자리와 상관없이 그 사람한테 무조건 따라다니게 되거든요.
맞아요.
타지에서 다른 서비스를 받으셨던 분들, 내심 아마 아, 여기에 그런 서비스가 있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거기에 버금간다거나 그 이상의 서비스를 보여주면은 당연히 거기 안 가고 여기 옵니다.
음,
저도 여기 올 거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이 년 됐으니까 나중 오면 여기 와서 머리 해야 돼요. <laughs>
저희 가게 이름은 온스헤어인데 이제 뭐 가게 안에 뭐 네일샵도 있고 피부샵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저희 가게 같은 경우는 이제 남녀노소 모든 고객층 분들께 이제 서비스를 드리고 싶어서 어린이 전용 의자도 있고, 네, 하니까 뭐 가족분들 다 같이 오셔도 가능하시고, 네, 많이들 찾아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다 잘 될 겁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문화방송.